이십오 년 부산 부동산 전망 어떻게 될지, 이 교시는 이제 저평가 지역 어디일지, 삼 교시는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할 수 있는 방법.
오를 수밖에 없는 투자처는 이거 대장님 몇 군데 찍어주실 수 있습니까?
아, 네. 오늘 특별히 찍어드리겠습니다.
소액으로 가능한 내 집 마련 방법에서는 저는 사실 사람들이 자기 연봉만 알지 그 연봉에서 디에스알은 어떻게 되는지, 대출 한도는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그러면 얼마의 집을 살 수 있는지 잘 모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일단 이십오 년 부동산 전망 해야 되겠죠. 첫 번째 저는 데이터를 보는데 거시적 데이터를 볼 때는요, 부동산 지인이라는 사이트, 그 다음에 리치고라는 사이트를 봅니다. 그래서 지역 분석에 들어오면 지역 데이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지역 분석에 들어오면 전체 전국이 뜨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한번 훑고 가는 게 매매가 순위로 해서요, 서울, 경기도, 세종, 제주 이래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이걸 봐요. 인천, 부산, 대구 세 개를 한번 눈여겨보거든요. 평균가를 보면 지금 대구가 싸잖아요. 지금 대구가 대전보다 싸네? 어, 투자하기에 나쁘지 않겠다. 그 다음에 이제 부산을 보는데 상급지가 오히려 쌉니다. 대구보다. 시간 관계상 제가 이거 다 못했지만 상급지는 오히려 부산이 대구보다 좀 더 쌉니다. 부산 내에서 처음에는 저는 세 개 위주로 보거든요. 입주 물량이 어떻는지, 공급, 그 다음 수요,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느냐, 이 세 개를 이제 제일 중점적으로 봅니다. 그 다음 밑으로 해서 수요 입주에서 공급량이 나오죠. 요거 보시면 이제 빨간색이 나오고 이제 공급량인데, 결론적으로는 이십사 년 이후 부산은 공급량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근데 이십사 년은 적정 수준이고 이십오 년부터 줄어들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 앞단을 보시면 공급량이 많은 상태에서 부산은 가격이 조금 선방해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신축 위주로 좀 선방을 해왔고, 이십사 년 적정, 이십오 년이 이제 공급 부족인데, 이십오 년부터는 저는 이제 구축 아파트도 오를 수 있는 시기가 왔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리치고를 통해서 시황에 보면 시군구별이 있고 시도별이 있는데, 시도별에 부산 보면 이제 얼마나 고평가되어 있냐 저평가되어 있냐를 또 볼 수 있는데, 여기 소득 대비 저평가 있죠. 십 년과 십오 년을 같이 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십 년을 보면 이제는 파란불 조금 싸졌습니다. 십오 년을 평균으로 보면 여전히 좀 비싼 편이고, 십이 점 오 년을 했을 때가 가장 정확한데 좀 아쉽게 십이 점 오 년을 나타내 주는 건 없더라고요. 그러면 십오 년보다는 이제 십 년을 보시고, 부산은 이제는 더 이상 비싼 가격은 아니다. 이제 지표가 나옵니다. 주택 구매력 지수라고 있는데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지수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주택 가격, 그 다음에 나의 연봉, 대출이자. 집을 살려면 결국에는 소득으로 돈을 모아야 되고 대출 끼고 집을 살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서 대출 이자가 얼마큼 나가냐, 집값은 얼마냐, 이걸 세 가지 지표로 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시세 흐름, 항상 주택 구매력 지수가 높을 때는 주택 구매하기에 매력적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매력적인 상태에서는 이제 이게 에너지가 쓰이면서 집값이 올라왔어요. 평균 이하로 떨어진 이 시점에서는 집값이 다시 횡보하거나 하락했고요. 횡보하거나 하락하니까 다시 주택 구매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택 구매력이 높아지면 다시 이제 집값이 올라가고, 또 주택 구매력 지수가 떨어지면 다시 이제 집값이 하락하고, 항상 반비례 관계에 놓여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디 왔냐? 딱 허리 부분이기 때문에 일 급지를 보시기에 좀 괜찮은 시기다. 저는 이렇게 봐지고요. 이십오 년도 제가 한마디로 좀 정의해라 하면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지 않을까. 코로나장 같은 폭발적인 급등장은 아니고요. 스물스물스물 상승할 것 같아요. 전세가부터 먼저 움직이면서 매매가로 영향을 미칠 것 같다 봐지고요. 가격 흐름을 보시면 영 퍼센트 영 퍼센트 영 퍼센트에서 이제 부산 집값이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는 상태인데, 이건 뭐냐면 어떤 아파트는 떨어지고 어떤 아파트는 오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상급지는 오르고 있는데 하급지가 떨어지다 보니까 평균을 유지하지만 사실 상급지부터는 움직임이 시작되었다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